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2-4생활권 나릿재마을 1단지 리더스포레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전용 99 B타입 내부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나릿재마을 1단지는 2021년 1월부터 첫 입주가 되었거든요. 총 3개 동 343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용 84 이상 중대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입니다. 99B타입은 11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으로 안방, 그리고 또 우측에는 작은 방이 위치를 하고요. 안방 후면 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들어갑니다. 주방 옆쪽으로 해서 이제 알파룸 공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방은 뭐 작은 방까지 합쳐서 4칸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바로 이제 후면 쪽 한번 볼까요? 식탁 놓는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동글동글한 우리 식탁 등이 두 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디귿자형으로 해서 주방, 네, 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하고 아래 하부장은 약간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짙은 골드빛이 조금 섞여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주방 창은 길쭉하게 내려와 있다 보니까 이제 바깥하고 통풍을 하는데도 아주 수월하게, 예, 맞통풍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측면 쪽으로 이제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네, 여기 아래쪽에는 중간에는 또 소형 가전, 예, 올려놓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바로 옆쪽에는 주방 발코니 쪽인데요. 네, 여기 이제 세탁 공간입니다. 위로 우리 빨래 건조기 넣을 수 있고요. 이쪽 편은 에어컨 실외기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뭐 반듯하다 보니까요. 우리 세탁기, 예, 다 들어가게, 예, 되어 있네요.
워시타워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창문이 10개 높이가 참 좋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우리 냉장고 넣는 공간인데요. 중간에 가벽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큰 냉장고 두 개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진열해 보셔도 좋겠는데요.
네.
위에는 이제 선반 되어 있어서 수납 가능하시고요. 안방 쪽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 꽤 넓게 나왔네요.
큰 침대에 이제 놓을 수 있겠고요. 전면에 발코니 있고요. 측면 쪽으로는 대피 공간 위치합니다.
네, 이쪽 뒤편으로 해서 파우더룸, 우리 화장대 거울이 아주 크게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측면 쪽에 선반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서랍되어 있습니다.
오, 이 공간이 꽤 넓네요.
오, <gasps> 드레스룸 공간이 아주 방 하나 사이즈 같아요. 네, 시스템장이 양쪽으로 디귿자로 해서 아주 충분하게 옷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화장대 바로 이제 옆쪽으로 해서 우리 안방, 욕실 들어와 있네요. 네.
폭도 여유있게 들어가 있고요. 옆으로는 샤워부스 들어가 있습니다.
나릿재마을 1단지 생활권은 상당히 여유가 있잖아요. 중심 상업지역하고 가까이 위치를 하다 보니까 생활 편의시설, 우리 학원가도 지금 형성이 잘 되어지고 있고요. 교통편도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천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산책하기도 좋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 보입니다.
거실 바로 또 옆쪽에 팬트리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공간들이 깊게 들어가 있네요.
수납 공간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이제 첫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넉넉한 편인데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도 매립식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스템장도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와져 있고요.
에어컨 위치 설명해 놓으니까 좋네요. 이쁘게 딱지가 딱 붙어 있어요.
<laughs> 이곳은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네, 욕조가 들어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중문이 이렇게 여닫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와 보시면은 우리 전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공간이 상당히 또 여유가 있어요.
이 공간이 넓게 나왔군요.
네.
단독주택 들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래서 이쪽 편에 거울 쪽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창고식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아주 여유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문 열고 바로 전면이 다 안 보여서 요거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 좋아요.
약간 이제 요런 타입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거실 뭐 한 번에 바로 보이면 싫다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여기 이제 신발장은 문 내 쪽으로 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초등 자녀는 나성초등학교를 다니게 되는데요. 이제 길 바로 이제 건너편에 나성 유치원, 나성초등학교, 나성중학교, 그리고 세종예술고등학교 위치합니다. 도보로 5분에서 한 15분 정도 소요되고요. 안방 이제 뒤편에 위치하는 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 세 번째 거 보여드리고 있네요. 네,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립식으로 돼 있어서
가구가 튀어나와 있지 않아서 깔끔하죠.
깔끔.
그리고 창문은 한 3분의 2 정도 내려와 있는 모습이네요.
네. 유리난간이에요. 그래서 밖이 환하게 보입니다.
<laughs> 네, 여기 뒤에 우리 알파룸 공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안 답답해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혼자 뭐 아이들 뭐 독서방 이런 거 한다든지 애들, 예, 아니면 놀이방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 뭐 이제 방으로, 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취미 공간.
세종 호수공원도 가까이 있고요. 이제 금강 라인도 도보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산책하기 아주 좋은 곳이고요. 중심 상업지역하고 가까이 위치하다 보니까 먹거리라든지 뭐 영화 보러 간다든지 뭐 지인분 오셨을 때 다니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나릿재마을 1단지 99B타입 안내해드렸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 궁금하시면요. 세종참티비 재생목록에 생활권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네, 그리고 부동산 관련해서 뭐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세종시 전문공인중개사 김은숙.
홍기표입니다.